노을은 언제 봐도 아름답습니다. 자연의 노을도 아름답지만 시인의 붓끝에서 그려진 노을은 더욱 황홀하게 안겨옵니다. 그러한 노을의 아름다움을 최어금 시인님의 아름다운 시 노을에서 실감해 보도록 합시다. 노을 일 최어금. 서산에 걸친 황혼 노을로 눈썹 그려 바람에 출렁이듯 호수에 잠긴다. 새악시 보름물처럼 소용돌이 물결로 고요한 산과 들이 물속에 잠긴 뜻은 노을빛 붉은 열정 이기지 못해설까. 인생도 저 노을처럼 아름다운 빛이길. 노을 이. 서산의 저녁 노을 바람에 나불나불 솔사이 갈잎으로 저토록 오색 영롱 다투어 지르는 불꽃 하늘가에 퍼지네. 먼 길을 오고서도 무엇이 아쉬운지 솔 갈잎 부여잡고 자꾸만 하소할까. 끝없는 사랑 이야기 노을처럼 타고 있네.